메타인지 Q. 호기심 갖기. 지렁이는 왜 비가 오고 나면 많이 보일까? 해가 쨍쨍한 날에는 어디에 있을까? 지렁이는 햇볕을 싫어하는 걸까? 메타인지 up. 확인하기.
비가 와서 땅속에 물이 차면 지렁이가 숨을 쉴 수 있나요?
비가 와서 땅속에 물이 차면 지렁이가 숨을 쉴 수 없어서 밖으로 나와요.
눈이 없는 지렁이는 무엇을 이용해 길을 찾나요?
눈이 없는 지렁이는 피부를 이용해 길을 찾아요.
땅과 식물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지렁이의 무엇인가요?
지렁이의 똥은 땅과 식물들에게 도움이 돼요.